자, 실수 전체 집합, 부분 집합에 A, B가 있대요. 그쵸? 근데 R은 100 이하의 자연수? 이거 무슨 형태죠, 이게? 이게 중심이 0,0이고 반지름이 루트 R, 반지름이 루트 R인 거죠. 그쵸? 얘가 R제곱짜리니까. 그러면은 저 A라는 집합은 어떻게 구성되냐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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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되는 거예요. 그쵸? 근데 얘가 루트 R 이렇게 되고 이 위에 모든 점들 있잖아요. 이 위에 모든 점들이 이제 A 집합이 되는 거죠. 그쵸? 왜냐면 x, y 점이니까. 그 다음에 B라는 애는 이게 무슨 말이냐면 x 플러스 y는 10. 이게 x절편이 10이고 y절편이 10 이렇게 돼서 이렇게 생기는 직선이에요. 그쵸? 그러면은 근데 둘이 교집합 구하래잖아요. 그쵸? 이걸 어떻게 하지? 그쵸? 그럼 일단 얘는 R에 따라 달라지는 거고 얘가 원래 딱 정해져 있는 거니까 B를 먼저 그려놓고 생각을 해볼까요? B를 먼저 크게 그려놓으면은 이렇게 돼서 자, 10, 10 이렇게 되고 이렇게 그려지겠죠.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원 같은 게 R 같은 게 R이 만약 1이면 어디요? 1이면 이렇게 요만큼 그려지겠죠. 그쵸? 교집합이 있어요? 없어요? 교집합이 없어요. 그쵸? 근데 R이 2, 3, 4 가다 보면은 어딘가에서 이렇게 한번 이렇게 딱 접할 때가 있겠죠. 그쵸? 어딘가에서 이렇게 딱 원이 굉장히 구리게 그려지는데, 자, 잠깐만, 여기서 다시 빨간색 와서 원이 요렇게 그려질 때가 있겠죠. 그쵸? 요런 식으로 요렇게 그려질 때가 있겠죠. 그쵸? 이때는 몇 개에서 만나요? 하나 만나잖아요. 그쵸? 그 이때보다 더 커지면 그때부터는 두 개 만나는 건데, 아, 그럼 일단 하나 만날 때, 이 딱 하나 만날 때가 뭐 언젠지를 알아내야 되겠죠. 그쵸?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되면 중심부터, 항상 원문제는 중심과 반지름 핵심이에요. 그럼 요게 지금 요 길이가 몇이에요? 루트 R이잖아요. 그쵸? 아, 그럼 0,0부터 x 플러스 y는 10 여기까지의 거리가 몇일 때? 루트 R일 때 이거부터 찾아내야 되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은 루트 2분의 10 이게 루트 R 되거든요. 오케이? 자, 그러면은 제곱하면 2분의 100이 R일 때, R이 50일 때, 아, R이 50일 때 하나 만나죠. 그쵸? 아, 그럼 R이 50일 때 하나 만나. 그쵸? R이 50일 때 하나 만나고 R이 50일 때는 하나, 그 다음 R이 51, R이 51이면 이거보다 더 커지는 거니까 이렇게 두 개에서 만나겠죠. 그쵸? 이때는 두 개, 52일 때도 두 개. 자, 계속 가다가 R이 100일 때도 몇 개예요? 두 개죠. 그쵸? 아, 그러면은 뭐야? 구하면 되는 거니까 51부터 100이 50개죠. 그럼 100 거기다 하나, 101, 그쵸? 101이겠네. 그쵸?